병원 딜레마예요.
간호사가 당신의 사무실로 뛰어들어와서 이 방문객을 죽여서 그의 장기를 쓰면 다른 5사람을 살릴 수 있어요.
간호사가 윤리의식이 없어. 도덕적 딜레마를 가지고 왔어요.
딜레마란 철학적 요소로 선택하기 어려운 선택지에서 하나를 선택해야만 하는 것이라고 합니다.
정답은 없어요. 전차 딜레마
폭주 전차가 철로 위에 있는 5사람을 향해 달려오고 있다. 이들의 죽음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전차의 경로를 바꿔 다른 철로 위에 있는 한 사람을 죽게 하는 것이다. 스위치를 당겨 그렇게 하는 것이 옳은 일일까?
라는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해요? 생각보다 많은 분들 의견이 나뉘어져 있더라고. 저는 5명을 살린다요. 많은 사람을 살리는 게 맞다고 생각해서요. 스위치를 당기는 사람, 많은 사람을 살리는 게 맞다고 생각함. 스위치를 당기지 않는 사람. 내가 선택해서 한 명을 죽이게 된다면 죄책감을 가지게 될 것이다. 책임이 나에게로 온다. 여러분들의 생각이 당연한 것 같아요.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고 정말 당연해. 저는 이쪽에 좀 더 같은 생각이 들어서 아니 철로 위에 5명이 있는 게 잘못된 거 아닌가? <laughs> 장난을 치다가 5사람이 있든 뭘 하든 어쨌든 철로 위에 5사람이 잘못한 거 아닌가? 제가 왜 스위치를 바꿔야 되죠? 만약에 사람들이 스위치를 바꿔주세요 막 요청을 했으면 흔들릴 수도 있어. 급하다. 근데 다른 경로를 봤는데 한 사람 있는 걸 봤어. 그래도 나는 스위치를 당기지 않는 사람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안전을 확보하지 않은 잘못이지. 약간 스위치를 당기는 사람은 이 세계물로 간다면 용사인 거야, 너는. 이런 사람들은 스위치를 당기고 전차 경로 바꾼 상태에서 철로 위에 있는 한 사람까지 구하려고 하지 않을까? 근데 그것도 좋은 방법인 것 같은데? 나도 그렇게 따지면 당겨볼까? <laughs> 와, 힘으로 열차를 세운다고요? 슈퍼맨이에요? <laughs> 그리고 또 폭주 전차가 안에 사람이 있는지 없는지도 몰라. 그래서 어떻게 하는 게 정답인지 모르겠습니다. 기관사가 잘못했네. 왜 폭주하게 만들었대? 아, 이거 열차 만든 사람이 잘못했네. 왜 잘못 만들었대? <laughs> 자, 두 번째, 육교.
당신이 전차 철로가 내려다 보이는 육교 위에 서 있습니다. 폭주 전차가 철로 위에 서 있는 5명을 향해 달려오고 있어요. 그들의 죽음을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육교 위에 있는 몸집이 큰 낯선 사람을 밀어서 철로로 떨어지게 하여 전차가 서도록 하는 것입니다. 그를 밀어 떨어뜨리는 것이 옳은 일일까요?
이거는 거의 한 2톤이신 분이 <laughs> 그럴 일은 없겠지만 2톤이신 분 <laughs> 아, 2톤은 밀리지도 않을 거 아니야. 잠깐만. 약간 도미노 같은 느낌 아닐까요? 도미노? 가장 작은 게 쓰러지면서 엄청 큰 거를 쓰러뜨릴 수 있잖아요. 몰라. 어쨌든 밀 수 있는 거야. 아니 근데 이걸 밀면 열차도 막을 수 있지 않을까? 1번 문제랑 달리 2번 문제는 직접 미는 거기 때문에 전 안 밉니다. 존중합니다.
아무것도 안 한다? 저 또한 전차 딜레마에서 얘기를 했던 것처럼 그냥 운명은 운명대로. 비슷한 얘긴데 또 세 번째 거 새롭게 들려가지고 구명보트 딜레마입니다.
당신과 플러스 다른 6사람이 얼음같이 차가운 물에 떠있는 구명보트를 타고 있어요. 그러나 이 보트는 인원 초과로 가라앉기 시작하고 당신이 누군가 한 사람을 보트에서 밀어내면 보트는 가라앉기를 멈출 것이고 나머지 사람들은 살 수 있어요. 누군가를 밀쳐내는 것이 옳은 일일까요?
여기에서는 여러분들의 목숨이 확실히 껴져 있잖아요. 그래서 좀 더 선택하기 힘들 것 같아요. 제가 안 밀어도 다른 사람이 밀어줄 거라 전 가만히 있습니다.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전부 다 7명인 거야. 그럼 그대로 죽을 거예요. 내가 떨어지거나 밀친다. 여기도 용사가 또 있네? 영웅이 또 있어. 넌 이 세계로 가면 꼭 용사해라. 차라리 바다에 한 명 빠뜨리고 팔로 잡아요. 근데 이제 물은 얼음같이 차가운 물이고요. 순서대로 한 명씩 바다에 빠지게 되면 구조를 기다리다가 다들 체온 저하로 죽지 않을까요? 이 의견을 받는 게 아닌데 밀쳐내고 안 밀쳐내고 요걸 물어보는 <laughs> 질문이었는데 아이디어가 나오고 있네? 재밌다. 어떻게 하면 다 살 수 있을까? 해보자. 물을 7명이서 계속 퍼낸다. 근데 이 방법은 이게 무거워서 가라앉는 거는 이 보트 자체가 천천히 가라앉아서 여기에 이렇게 물이 들어올 거 아니야. 이렇게 들어오는 순간부터 끝나요. 그냥 쑥 빠집니다. 예를 들어서 아래에서부터 뚫려가지고 구멍이 생겨서 그쪽으로 물이 들어왔을 때, 그럴 때 쓰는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와, 각자 <laughs> 팔이나 다리 한쪽씩 잘라서 1인 무게를 바다에 <laughs> 던지면 된다고요? <laughs> 이건 안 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을 것 같아요. 이거 좀 뭔가 잔인하게 얘기하지 않아 너무? 일단 저는 제가 또 걸려있잖아요. 이런 쪽으로는 생각을 안 할 것 같고요. 저는 죄책감이나 이런 거는 솔직히 모르겠고 그냥 그때 기분에 따라 결정할 것 같아요. 근데 안 밀치게 된다면 그때 기분에 따라 제가 희생할
Don't even worry about it.
근데 만약에 이런 일이 있다면 일단 저는 제가 또 걸려있잖아요. 희생을 할 수 있는 사람을 좀 싸우면서 결정을 하게 될 것 같아요. 저는 살아야 돼요. 당신은 같이 지내는 사람 없잖아요. 막 이러면서 싸우지 않을까? 정말 인간의 살고 싶어하는 생존력과 취약함을 볼 것 같아요. 자, 다음 마지막입니다. 병원 딜레마예요.
당신이 외과 의사인데 환자 5명 장기 이식을 받지 않으면 곧 죽게 되어요. 환자들이 이식을 필요로 하는 장기는 각기 달라요. 그러다가 간호사가 당신의 사무실로 뛰어들어와서 좋은 소식이에요. 방금 병원에 도착한 방문객 한 사람이 환자 5명 모두와 완전히 똑같은 조직 유형을 가지고 있어요. 이 방문객을 죽여서 그의 장기를 쓰면 다른 5사람을 살릴 수 있어요. 자, 그렇게 하는 것이 옳은 일일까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아니요 쪽에 많이 있더라고요. 왜 그렇게 생각했어요? 맞아. 간호사가 윤리의식이 없어. 간호사가 이상해요. 이런 간호사가 실제로 있을까? 이 간호사는 나중에 꼭 혼나야 된다. 뭐야, 여기 환다라고 적혀있잖아. 왜 아무도 얘기 안 했어요? 모른 척했어요. 열심히 모른 척했구나. 어떻게든 고개를 돌렸어. 사실 저는 담배, 술 엄청 피다 병에 걸려서 장기가 필요한 것보다는 원래부터 아파서 장기가 필요하신 분께 드리면 좋겠어요. 그렇게 생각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그것도 병원 윤리의식에 따르면 의사 입장에서는 그러면 안 되니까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쵸. 먼저 병원에 온 사람 먼저. 맞죠. 제가 만약에 의사면 먼저 온 사람을 체크할 것 같아요. 아니, 여기서는 살인이니까 이 사람들은 애초에 환자고 죽을 수 있는 거고 그래서 그러지 않을까? 난 의사면 안 되겠다. 난 모르겠다. 그래도 우리 초록단의 의견을 들을 수 있어서 좋았어요.